신비 3편입니다. 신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여러가지 이제 학생들이 되게 많이 고유하게 포진되어 있고 한정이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성능 캐릭터도 되게 많기 때문에 되게 위티어의 학생이 좀 많이 몰릴 수 있다는 점만 좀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하나 또 한번 신비는 좀 한번 얘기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정준코입니다. 뭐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준봉길이라고 하는데, 준봉길 잘 모르겠어요. 솔직하게 얘기하면은 막 쓰기 키우면 좋다? 라는 느낌이긴 한데, 신비 라인업이 굳이 준봉길을 쓰나? 라고 생각하면은 좀 애매하다고 생각은 들거든요, 나는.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준봉길 같은 경우가 분명히 캐릭이 나쁜 건 아닌데 신비 학생이 좋은 캐릭이 너무 많기 때문에 굳이 준코 키워가지고 꺼내 쓰나? 약간 이런 느낌이 좀 강하긴 해요. 이게 전무작이 좀 더 쉬웠으면 내가 모르겠는데 전무작이 좀 약간 애매했어가지고 개인적으로는 4tier긴 해요. 개인적으로는. 이제 사람들이 체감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다음 세리나. 세리나는 다 좋은데요. 이 시로쿠로랑 고즈가 이 치감이 있어가지고 약간 억까당하는 느낌이 강해요. 치감 때문에 <laughs> 캐릭터가 치감 때문에 신비에서 못 쓰고 다른 데에서 쓰는 캐릭이죠. 크리스마스 하나에 안 쓰죠? 크리스마스 하나에는 다른 데에서도 잘 안 받아줘요, 캐릭터가. 크리스마스 세리나를 연계해서 쓰라고 만든 캐릭인데 둘이 연계를 잘 안 하죠. 약간 좀 미묘한 캐릭이 된 것 같습니다. 코유키. 있으면 써요. 있으면 써요. 아니에요. 코유키는 있으면 썼어요. 고즈에서 썼기 때문에 아마 뭐 페로르질라라든가 고즈라든가, 아니 저거 시로쿠로라든가 쓰라면 쓸 겁니다. 어떻게든. 이게 기본 스펙 자체가 막 구데기는 아니거든요, 캐릭터가. 그래서 있으면은 저는 굉장히 쓸 거라고 생각해요. 코유키 같은 경우는. 그렇고요. 정카요코 이거 0tier라고 생각해요. 신비특효 140 0tier. 그냥 이 캐릭은 0tier가 맞습니다. 1섭 초고점들이 보자마자 이 캐릭터가 있었으면은 우린 고즈를 이 파티 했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했을 정도로 이 캐릭은 말도 안 돼요. 그래서 아마 이번 시가전 시로쿠로도 별일 없으면은 이 파티가 나올 거라고 나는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이 친구 때문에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마 다음 카호.
잘 모르겠어요. 솔직하게 얘기하면 카호 같은 경우는. 저는 솔직히 4tier라고 생각하거든요. 개인적으로는. 그러니까 사실 몰로 라인이긴 해. 몰로 라인인데 전체적인 구성을 봤을 때는 솔직히 좀 미묘하긴 하거든요, 캐릭터가. 카요코 통상이에요. 물론 이제 빵빵 레후 같은 거 보면은 1tier일 수 있는데 솔직히 빵빵 레후 그렇게 막 취향은 아니기 때문에 미묘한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사쿠라코? 사쿠라코. 좋은 것 같아, 솔직히 나는. 사쿠라코는. 아니에요. 사쿠라코는 좋은 캐릭이라고 생각은 해요, 나는. 개인적으로는. 특장도 붙어있고, 이게 야전이다가 문제인데, 아니야. 1tier는 아닌 것 같다. 지형이 뭔가 좀 애매한 것 같아. 지형이 애매하다, 지형이. 생각해보니까. 지형이 좀 애매해서, 일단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좀 더. 약간 좀 애매하긴 해가지고, 일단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아다리만 맞으면은 근데 엄청 날아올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아다리만 나오면은. 진짜. 저 엄청 날아올 거라고 생각해요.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뭐 있으면 쓰는 라인업? 메리스, 뭐, 일단 잘 모르겠습니다, 얘는. 뭐 있으면 쓰겠죠. 근데 지금 시로쿠로 해서 버프 다 바르면요, 600만이 뜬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님들. 전삼 기준으로 아코 히마리 바르고 쏘면요, 620만이 뜬다는데, 우리 맥댐이 400만이기 때문에, 뭐 그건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진짜예요. 좀 이따 계산해서 보여줄게요, 내가. 전삼, 아코 히마리, 카요코, 그 다음에 호감도 20, 20, 시가전 시로쿠로 디버프 바르고 빵 쏘면 600만 떠요. 근데 맥댐이 400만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맥댐을 아득히 초월하기 때문에 데미지가, 그거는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맥댐이 풀리면 날아오를 것 같아요. 운동의 말이, 예, 신비해서 안 쓰죠. 예, 외출하시면 될 것 같고. 1tier. 전 운동의 가슴이 1tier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되게 좋은 캐릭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2tier는 아님. 얘는 1tier예요. 지금 신비총력전에서 다 쓰거든요? 신비총력에서 다 쓰는 캐릭터라 저는 굉장히 좋은 캐릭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크리가 안 뜨면 여기고요. <laughs> 지금 고제에서 지금 크리 못 띄운 사람들은 이게 어떻게 1tier임 이씨 막 이러면서 하지만 객관적으로는 1tier가 맞습니다. 객관적으로 1tier가 맞아요. 다음, 체어카? 1tier? 1tier. 체어카 1tier. 난 좋은 것 같아요, 솔직히. 0tier는 잘 모르겠어요. 없어도 어차피 얘가 0, 1tier는 맞는 것 같아요. 0과 1 어디, 0과 1 어딘가인 것 같거든요. 0과 1 어딘가?
0과 1 어딘가? 그러니까 0에 가까운 1인 것 같아요. 내 생각에는 0에 가까운 1. 개인적으로는. 그러니까 고지에선 분명히 좋은데 토먼트 기준으로 들어가면 또 여기긴 하거든요. 근데 뭐 일단은 토먼트는 일단 제외하고, 일단 토먼트 좀 제외하고, 예, 인세인만 좀 따지고 들어가면은 이쯤에서 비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아카네 있으면 쓴다. 있으면 쓴다. 뭐 없어도 안 굴러가는 거 아니다. 없어도 안 굴러가는 거 아님. 개인적으로는. 노아. 노아는 신비에서 쓰는 캐릭이 아니죠. 예, 노아도 외출하면 될 것 같아요. 뭐 비나라든가 예로니무스라든가. 얘는 외출용 캐릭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신비에서 쓰는 캐릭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노아 같은 경우는. 우타하. 우타하? 있으면 쓰지 않을까? 있으면 써. 있으면. 바카네랑 세트긴 하지 얘는. 그치? 약간 바카네랑 물고 빨고 하는 사이이기 때문에 이 둘은 그냥 같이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수치세 사티어죠. 수치 좀 모르겠어요. 수치세 같은 경우는 장비가 참 장비가 미묘한 것 같아요. 수치세. 예, 그 카오랑 같이 얘는 카오랑 둘이서 물고 빨고 하면 될 것 같고요. 얘는 신인 것 같음. 저는 수즈나는 너무 캐릭이 좋아요. 얘는 진짜 너무 캐릭이 좋아요. 어떤 형식으로도 쓸 수 있거든요. 황산 거품. 그래서 저는 수즈나 같은 경우도 있으면은 무조건 키우는 캐릭터라고 생각해요. 예전에 제가 수즈나 청문회 때도 얘기했지만 엄청나게 강조를 했잖아요. 이 캐릭터는. 그 정도로 되게 좋은 캐릭이라고 생각해요. 수츠코? 1tier? 1tier. 아니지? 2tier. 얘는 1tier는 모르겠고 2tier인 것 같아. 그러니까 얘가 운동의 유혹하랑 비비냐? 그건 모르겠거든? 근데 없으면 세상 꼽긴 해요. 근데 진짜 수즈코가 없잖아요? 진짜 너무 열받아. 진짜 개빡침 진짜 얘 없으면은. 특히 육성도 안 돼 있다? 더 화남. 그래서 여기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육성이 안 돼 있는 게 진짜 개꼴받음 얘는. 제가 실제로 전일로 되게 오래 쓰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알고 있는데 얘 진짜 전문 안 돼 있는 거 너무 화나요. 빨리 수영복이 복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외출 캐릭이죠. 외출 캐릭이죠. 우리 누구지? 츠쿠요. 츠쿠요는 외출 캐릭이라고 생각해요. 카이텐 외출 캐릭이죠. 카이텐 외출 캐릭터. 아쉽고. 1화 1tier? 2tier? 1tier? 1tier와 2tier? 기다려봐. 페루로 one tool이죠? 그래도 나쁘진 않은데. 그래. 그래도 여기긴 해. 에이, 아, 썩어도 준치인데, 썩어도 페로로인데, 썩어도 페로로인데, 난 솔직히 썩어도 페로로 생각하면 여기라고 생각해. 안 써도 세고, 맞아. 얜 여기라고 생각함. 좋은 캐릭이라고 생각해. 야전 페로로질라에서 솔직히 이제 여기까지 갈만한 것 같은데, 나는. 근데 모르겠어. 나는 히나타 없어가지고 여태까지 꼬은 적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개인적으로는. 근데 이제 와서 만약에, 그러니까 야전 페로로질라에서 만약에 이제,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이번 페로로질라에서 이제 1섭에서, 만약에 이제 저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 이러면은 여기까지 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페로로질라에서 진짜 점점 더 페로로질라 이제 토먼트가 나오면서 더 어려워지고 이제 이렇게 된다고 치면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고 난 생각해요. 개인적으로는. 근데 아직까진 모르겠습니다. 다음. 미치롱, 미치롱, 고코니 산초! 있으면 잘 쓰는 것 같아요. 진짜 국밥의 정석이 아닐까요? 저는 국밥의 정석이라고 생각해요, 이 캐릭은. 정말 좋은 캐릭이라고 생각합니다. 미모리. 자수 계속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자수. 세나. 신비 안 쓰는 캐릭이죠. 얘는, 근데 얘도 외출은 안 하거든요? 이제? 얘도 그냥 여기 내려둡시다. <laughs> 얘도 이제는 외출도 안 해가지고, 세나도. 옛날에 외출을 좀 했거든요? 근데 요즘은 외출도 안 해서 얘도. 너도 그냥 주먹밥이나 먹고 있으렴. 다음.
뭐, 얘 말할 게 있나? 난 얘 모르겠는데? 아니, 와카모가 안 들어간 적이 있나요? 그러니까 야전 페로로질라 제외하고 얘가 안 들어간 적이 있음? 신비에서? 지금 1 적은 사람들, 생각해봐. 내가 신비 총력전에서 와카모를 뺀 적이 있는가? <laughs> 그냥 여기가 맞는 것 같아요. 신비 그 자체인데 얘는, 신비 그 자체. 이 캐릭은 신비 그 자체임 그냥, 신비가 와카모인데. 정치키. 난 얘 솔직히 얘도 0tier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난 솔직히 얘도 0tier인 것 같음. 얘도 말도 안 됨, 진짜. 얘도 0tier인 거, 얘도 0tier 맞음, 이거. 정치키는 있는 거 없는 거에 따라서 굴러가는 플레이 자체가 달라져요, 얘는. 얘도. 그래서 정치키도 진짜 좋은 캐릭임, 얘도. 있는 거 없는 거 차이가 너무 커가지고, 정치키도. 그래서 얘도 0tier가 맞는 것 같아. 온천 치나츠. 없으면 꼬. 이 친구는 없으면 꼬아요, 얘는. 아니, 아니에요. 얘는 온천 치나츠는 없으면 꼬운 캐릭터임. 얘는. 진짜. 얘는 진짜 없으면 꼬운 수준이에요. 전 개인적으로 그래서 이쯤이라고 생각해요. 온천 치나츠는. 이즈나랑 마키 친구잖아요. 딱 그래서 되게 좋다고 생각함. 마리 있으면 씀. 마리는 뭐 있으면 쓰죠. 마리는 뭐 있으면 쓰는 캐릭이고. 나츠 없으면 꼬. 얘도 없으면 꼬아요. 페로로질라에서 아예 그냥 플레이 자체가 안 돼가지고 나츠도. 근데 이제 페로로질라 말고는 잘 안 쓰니까 얘는 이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아리스, 아 뭐야, 아리스래. 아스나, 바스나죠? 글쎄요, 있으면 쓰긴 하죠. 애장품이 만약에 있었으면은 그냥 무난하게 잘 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만약에 애장품이 없이 굴리는 사람이면은 여긴 것 같고, 애장품이 있는 사람이면은 여긴 것 같아요. 수시로 외출하러 갑시다. 저기 츠바키는 촉촉하게 적시면 될 것 같고요. 라이딩 시로코, 너도 저기 시가전 전술대항전 가가지고 그 슌 촉촉하게 적시면 될 것 같고, 너도. 다음. 자, 딴 데 봅시다. 딴 거부터 좀 봅시다.
수루기. 얘는 안 쓰죠, 이제. 아니, 수루기부터 좀 얘기할게요. 수루기는 이제 안 쓰죠? 솔직히 수루기는 잘 모르겠어요, 이제는. 이제 와서는. 좀 낡은 딜러가 된 것 같아요. 더 이상. 뭐, 고즈 토먼트 때는 썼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때 제외하고는 이제 와서는 사실 정월 카야코가 나온 이상 더 이상 수루기도 이제 입지가 내려갈 거라, 이제는 좀 못 쓰게 된 것 같아요, 수루기도. 정월 카야코 때문에. 뭐, 안 키우면은 안 굴러가죠. 이것도. 시즈코도 제대로 안 키워두면은 얘도 좀 꼬운 부분이 있어. 저기서 안 굴러가가지고. 시로쿠로에서. 열심히 키워야 됨, 얘도. 다음. 수사. 이제 와서는 근데 0은 좀 애매하지 않냐, 근데? 이제 와선? 그러니까, 이제 와선 좀 애매한 것 같거든요? 1! 난 1인 것 같아. 이제 와선 좀 애매해진 것 같음, 나는. 그러니까, 안 쓰는 데는 없었거든? 근데, 그러니까 안 쓰는 데는 없었는데, 그러면은 이 수수사를 와카모랑 정치키랑 비교했을 때 수수사가 입지가 있냐라고 하면은 난 그건 또 미묘한 것 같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해보자. 그러니까. 그게, 그러니까 제가 이런 얘기를 왜 하냐면요. 시로쿠로 시가전에서요, 와카모는 넣었지만 수즈사는 안 넣은 경우가 수즈사는 안 넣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시가전 시로쿠로에서. 그런 거 생각하면은 수즈사는 막 넣고 보는 캐릭은 아님. 그러니까 지역 맞으면은 넣는 거지. 이제 와서는 그래서 0tier까지는 모르겠고, 딱 1tier 수문장? 0과 1 사이. 있잖아. 약간 몸 이렇게 반으로 잘라서, 나는야 퉁퉁이 골목대장이라는 약간, 그치? 약간 그런 느낌이지. 퉁퉁이에요, 퉁퉁이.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나는야 퉁퉁이. 자, 아무튼. 자, 하루나. 이제는 뭐, 있으면 쓰는 라인업이라고 생각해요, 솔직히 하루나는. 난 솔직히 하루나 이제 있으면 쓰는 라인업이라고 생각함. 얘도 이제 막 쓰는 캐릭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막 쓰는 라인업은 아닌데, 그냥 잘 모르겠다 싶으면 한 자리에 넣는 캐릭이라고 생각해요, 하루나는. 이제. 오래 썼죠. 오래 썼죠. 이 위가 너무 개사기여서 그렇지, 여기 있는 라인업이 얘가 약한 건 아니어서. 좀 미묘하긴 하죠.
아스나. 네, 뭐, 아스나도 사랑밖에 이제 답이 없는 캐릭이라고 생각해요. 아스나도 이제 뭐 안 쓰죠, 잘. 안 쓰는 캐릭이라고 생각합니다. 치세. 있으면 씀. 있으면 잘 씀. 하루나랑 똑같은 라인업인 것 같아요. 치세는. 하루나랑 똑같은. 그냥 똑같이 잘 썼고, 똑같이 약간 메타가 살짝 내려간 느낌이죠. 그치? 메타가 살짝 내려간 느낌. 둘 다 잘 쓰긴 해요. 하루나랑 치세는. 둘이 이렇게 서로, 잘 이렇게 비비고, 왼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비비고 하면 잘 쓰고요. 자, 3명 남았는데, 3명. 아리스는 있으면 쓰는 라인업인 것 같음, 솔직히 저는. 있으면 쓰는 라인업. 아리스는. 없으면 꼽다? 그건 잘 모르겠거든요, 솔직히. 근데 있으면 잘 쓰긴 해요. 있으면 잘 쓴다. 솔직히 아리스가 없다고 꼽은 부분은 없어요. 물론 이제 나중에 뭐, 그러니까 완전 초고점 유저들은 모르겠거든. 근데 일반 유저들은 이제 있으면 쓴다. 그냥 그 정도인 것 같아요. 페루로에서 퍼펙트 해놓으면 잘 쓰긴 하는데 일반 유저가 아리스를 퍼펙트하고 쓰진 않으니까. <laughs> 그렇고요. 전 딱 여긴 것 같아요. 여기까지 모르겠고, 솔직히. 왜냐면은 바카리는 이제 나중 가면은 실내전 인세인에서 없어도 깨져요. 바카리는. 근데 1호화는 이제 두 번 쓰면은 그냥 인세인이 깨지니까 딱 이 정도인 것 같아요. 페로로 원툴이긴 한데 좋은 캐릭이지만 좀 여러 가지 좀 사양을 탄다. 사양을 타는 캐릭터. 그리고 그치, 우위 없으면은 좀 팔다리 없는 캐릭이기도 하고, 그리고 팔다리를 전무로 껴야 된다라는 것도 좀 불만이기도 하고. 다음 라스트 통상 이즈나. 이즈나도 사실 전문 안 돼 있고 뭔가 좀 파츠 없으면은 굉장히 불편한 부분 많아요. 특히 시로쿠로. 그래, 시로쿠로. 그 상놈의 시로쿠로. 그 상놈의 시로쿠로 때문에 이즈나는 없으면은 영원히 꼬을 수밖에 없어. 진짜. 얘는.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해요. 자, 그래서 일단은 신비 학생들을 좀 이렇게 봤는데, 사실 신비 학생들은 아까 전에도 뭐 얘기했지만 결국은 여러 가지 모든 총력전들 다 이제 생각을 개개인의 총력전들을 생각을 해보면은 이 티어표가 좀 틀릴 수 있거든요. 근데 그냥 딱 봤을 때 얘는 안 해놓으면은 좀 꼬을 수 있겠다, 언어 총력전에서. 그리고 얘는 꼭 세팅을 해놓으면은 좋은 캐릭이다. 그리고 얘는 무조건적으로 세팅을 해야 된다. 그냥 이 정도 수준으로 이제 신비 쪽은 좀 바라본 거예요. 그래서 뭐 이게 좀 불만일 수 있는데, 불만일 수 있고 이런데, 뭐 어쨌거나 그냥 대충 참고하시고 이렇게 육성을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신비 학생들 육성하시는데 문제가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아무튼 신비도 이 정도까지입니다.